전업주부의 하루는 아홉 시 출근, 여섯 시 퇴근이 아닙니다. 사실 퇴근 자체가 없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생 둘을 키우는 전업주부이자 콘텐츠 크리에이터입니다. 아내는 요식업 종사자라 아침 일곱 시에 나가 밤 아홉 시가 넘어서야 들어옵니다. 그 사이 저는 집안의 모든 일을 혼자서 맡고 있습니다. 아침 일곱 시 기상, 식사 준비, 아이 등교, 설거지, 청소, 빨래, 중간에 장보기, 병원, 학교 알림 확인 등을 오전에 처리합니다. 오후 두 시쯤이 되면 전쟁입니다. 하교 후 간식, 학원 보내기, 저녁 준비, 샤워, 양치, 취침까지 밤 열한 시가 돼서야 내 시간이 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아이들을 돌봄센터에 맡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도 아이들이 가야 하는데 잘 가지 않더라고요. 피곤하거나 싫어하는 수업이 있으면 안 가는 것 같아요. 결국 내 일도 못하고 아이와 투닥거려야 합니다. 하루 종일 일해도 인정받기는커녕 놀고 있다는 시선을 받을 때도 많습니다. 가사노동은 노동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아직도 이걸 노동으로 보지 않을까요? 전업이라는 단어 자체가 사람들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것 같아요. 직업이 없잖아. 하지만 가사는 완전히 풀타임 노동이고 육아는 이십사 시간 콜근무입니다. 가끔은 이런 말도 들어요. 그래도 집에 있으니 편하잖아. 더욱이나 저는 집에서 일도 겸하고 있는데 편하게 일하고 쉬고 있다는 생각이 꽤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아내 이야기할 때는 바깥에서 고생하니까 여자가 바깥에서 힘들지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제 이야기할 때는 너는 그래도 집에 있잖아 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한번 바꿔 말해볼게요. 누군가 당신에게 쉬는 날 없는 무급 직장을 다니고 있어 라고 하면 그게 과연 어때 보이세요? 그런 직장 당장 그만두고 싶지 않을까요? 가사노동에는 끝이 없습니다. 하루를 다 쏟아부어도 티가 안 나는 일, 잘하면 당연한 일, 못하면 왜 그것도 못하냐는 말이 돌아오는 일입니다. 전업주부의 하루는 nine to six가 아닙니다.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가정이라는 회사의 총괄 매니저이자 요리사, 청소부, 교사, 간병인, 상담사예요. 당신의 곁에 그런 누군가가 있다면 오늘 하루 고마워, 수고했어라는 말 한마디만 건네주세요. 그 한마디가 돈보다 훨씬 값어치 있는 보상이 될 수 있으니까요. 이 영상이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당신의 보이지 않는 노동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각자의 많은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날 때까지 우리 모두 잘 지내봅시다.